안녕하세요, 윤꽃입니다. 오늘은 작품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우선 십이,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만든 귤 작품입니다. 이아코 풀점하고 아크릴 물감만으로 제작한 것인데 생각보다 퀄이 좋게 나와서 여태까지 소장하고 있어요. 근접샷이고요. 또 이건 미니어처 돈가스입니다. 이아코 풀점으로 제작했고 채색은 파스텔로 했고요. 이건 고구마입니다. 천사점토 모든 것 제작을 했고요. 이건 타르트입니다. 딸기 블루베리 타르트 근접샷이고요. 원본입니다. 토핑은 이아코 풀점, 그리고 파는 천사점토 제작입니다. 이건 스테이크고요. 이아코 풀점 제작이고 그릇은 구매한 것이고, 이거는 초코칩 쿠키고요. 천사점토 초코칩 토핑은 이아코 풀점입니다. 이건 피자고요. 어, 모두 다 이아코 풀점 제작입니다. 이건 해물 샐러드고요. 제가 좀 공들여 만든 작품이라 퀄이 좋게 나온 것 같은데 이아코 풀점 데코돌 제작입니다. 이건 생크림 과일 케이크고 천사점토 밀리오레 토핑 제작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연어회 이아코 풀점 제작입니다. 그 다음 이건 생크림 딸기 토핑인데 케이크 등 베이커리에 쓰려고 했고요. 이거는 베이컨 계란 토핑입니다. 보정도 해주었고, 그리고 이건 갈비찜이고요. 이건 이아코 풀점 제작입니다. 이건 카레하고 김치예요. 김치는 제가 손수 만들었고 영상 참고하세요. 아, 그리고 중요한 공지사항이 하나 있는데 제가 미니어처 영상을 그만 올리게 됐어요. 제가 이제 중학생이 되다 보니까 너무 올릴 시간도 없고 제가 미니어처 재료들을 거의 다 버렸기에 이렇게 작품 소개도 사진으로밖에 띄어서 못하기 때문인데요. 완전히 그만둘지는 아직 저도 잘 미지수이고요. 아마 제가 돌아오더라도 미니어처 영상으로는 매우 늦게 들어, 돌아올 거라 생각됩니다. 네, 이제까지 미니어처 윤꽃 채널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일찍 돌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이.